자, 포항 장성고 2020년 2학년 1학기 중간 수학 2 지금 17번 문제인데, 문제를 보면 두 다항함수 fx, gx가 이렇게 요 식을 만족할 때 함수 y는 fx, gx 이렇게 곱이 되어 있는 거에서 x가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 이런 문제지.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주어진 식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볼 건데, 지금 문제에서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이제 x 더하기 1분의 fx 더하기 2가 3이라고 했잖아. 근데 이제 분모가 어디로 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제 요게 이제 마이너스 2니까 얘는 요 식을 요렇게 바꿀 수 있지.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요 식으로 바꾸게 되면 얘가 이제 f prime 마이너스 1이 돼서 이게 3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이제 보게 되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더하기 1분의 gx 마이너스 4가 이제 마이너스 1이잖아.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는 어디로 가? 0으로 가잖아. 그럼 g의 마이너스 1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대신에 이제 4 대신에 이제 g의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요 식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고, 얘가 g prime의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 주어진 요 값이 이제 여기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이제 f 여기서 우리가 다 알게 된 거는 f 마이너스 1, f prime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1, g prime 마이너스 1이지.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얘를 미분하게 되면 얘가 이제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가고 앞에 거 그대로 가고 뒤에 거 미분되는 형태에서 여기 x 자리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나오지. 그런데 요 값들을 위해서 다 구했기 때문에 그걸 대입을 하게 되면 14가 나와서 정답은 2번이 되게 되는 거야. 알겠지?